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망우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실험은 조준선 없이 과연 게임을 승리할 수 있을까? 입니다. 저번에 게임을 하다가 어떤 분이 조준선 없이 게임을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고 어 뭔가 저거 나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콘텐츠로 해도 괜찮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조준선 없는 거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사격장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조준선이 점이거든요. 조준선이 작기는 한데 그래도 보이긴 하니까 도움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예 보이지가 않으니까 완전 감으로 써야겠는데요? 그냥 대충 여기 어딘가에 있는데 그냥 내가 못 써. 대충 위치는 알 것, 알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쉽지 않은데요? 마우스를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여기서 여기니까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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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어? 아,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혹시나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지금 모니터에도 점 같은 거 안 찍어뒀습니다. 모니터에 진짜 뭐 점 찍어둔 거 없고 그냥 진짜 감으로 때리고 있습니다. 조준선 어, 안 보여요. 없어요, 조준선. 이거 어려움 쳐볼까요? 어? 어? 네, 여기까지 하고 이 상태로 경쟁전 돌리면은 트롤이기 때문에 일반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씨, 여잔가? 친구 추가할까? 아, 전혀 안 보여.
여기야.
핑 위치가 조준선인 거잖아요. 핑 찍고 써야 되나? 사람 몸에 핑이 안 잡히, 안 잡히니까. 아무튼 아, 조준선 없는 게 확실히 불편하네요. 오, 씨, 어깨 잡았노. 나이스. 안 싸워도 돼요?
에서 적 발견.
둘 다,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 줌도 이게 조준선이 안 보이는구나. 뭐지? 시체 때리겠지? 어, B 오셔도 돼요.
레이즈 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디 숨었어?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칠십, 칠십. 뭐한데? 나이스. 나름 잘하는데요, 저? 어쩌면 재능충일지도? 레전드로 잘하는데, 지금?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씨, 약간 조준선. 어우, 쉣, 쉣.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개 잘하는데요, 진짜로?
살려둘 만한.
뭐야, 나 왜 잘해? 어? 아, 서렌을. 아, 그래도 첫판 손 되게 잘 풀렸어요. 약간 쏘다 보면서 감을 익혀야 돼요. one tap 바로 낼 순 없고 한 발 쏴서 아, 대충 조준선 위치가 여기구나, 그걸 파악한 다음에 무빙 치면서 총을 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쉬운 것 같아요.
포탑 전개. 경계봇 전개. 경계봇 파괴. 잡았다.
와우 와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이것 좀 봐. 우리 전부 살아남았어.
아니, 저 지리는데요, 진짜?
범위술탄
날 향한 증오심으로 적을 노리라고.
이씨, 왜 이렇게 잘하지? 나 뭐야?
나한테 힘 빼지 말고.
나 오늘 초월자 갈 수 있나? 아, 이러다가 이제 또 경쟁 가면 못한다고. 공룰이죠. 데스매치나 그런 건 잘해놓고 경쟁 좀 못하기.
포탑 전개.
말이 안 돼. 아, 근데 진짜 클로브랑 배트 one tap 깔끔했다, 그쵸?
포탑 파괴. 이건 끝냈고.
어우, 야, 조준선 없으니까 빡세긴 하다.
삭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육십오 때렸음.
봇 회수 중.
아, 백사십이. 이게 조준선이 없으니까 스프레이를 갈기게 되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ne tap을 못 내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팔십 반피.
아, 이건 Z가 각 벌려줬어야 되는데. 백사로 들어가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나이스.
좋았다.
Baiting해서 미안해. 미안해, baiting.
어, 잘했어.
경계봇 설치.
사운드?
범위수류탄 설치.
조심해라. 괴물 간다.
찾았다. 경계봇이 처치됐다. 카운트다운 시작. 여기야.
Mid 하나 있음? 아, Z가 Y자 팠네. 야, 씨티, 씨티 조심하세요.
지역 확보. 재미있었어?
아니, 팔십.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팔십.
아, 뭐야, 여기 왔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죽었네.
A.
까비.
오. 가비 가비.
아까 minimap이 이쪽에 지켜왔어가지고 저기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봤네요.
누구 목마르거나 샤워하고 싶은 사람?
아쉽다.
숨어 도망쳐. 감시포탑 설치.
네.
아트 하나? 아트 조심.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곧 발수 명령이다.
쓸어버려.
경계봇 전개.
파도가 친다.
범위수류탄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뭐뭐뭐뭐뭐뭐 맞췄지로.
와, 씨!
<laughs>
아, 죄송합니다.
까비.
어... 야, 이건 진짜로 조준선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겼나?
진 듯?
아, 영 점 일 초.
오!
아, 씨.
영 점 일. 와.
아, 다행이다.
어 뭐야, 이겼구나.
나만 믿어.
아.
음, 그냥 믿으면 돼.
아, 그럼요. 다 계산했죠, 제가.
영 점 일 초까지 계산한 분. 오케이.
<laughs>
경계보 배치.
운반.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전원 차단. 감시포탑 설치.
나이스.
아, 포탑이 파괴됐어.
조심해라. 괴물 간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나이스.
나이스.
매치 포인트.
아, 이 반응들이 좋으시네.
자, 이제 끝내자.
감사하네.
적군이
아이, 지지.
공격팀 승리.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캐리까지는 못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까 그 클러치 나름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조준선 없이 과연 게임을 이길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해봤는데 나름 재밌었던 것 같고요. 진짜 확실히 조준선 없이 하니까 뭔가 재밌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시청하시는 분들도 조준선 없이 한번 해보시면은 색다른 묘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렇다고 해서 경쟁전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유바!